첫 번째 문장 뭐 물어보는 거야? 동사 원형이냐 to냐 물어보는 거지. 여기서 뭘까요? inspire니까 to create something new, 뭔가 새로운 걸 만드는 거 영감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또 나왔어. 이 번에 inspire가 나왔으니까 뭐가 돼? to create가 되겠지? 삼 번은 또 inspire a musician to create music. Stop. Which in which 구별하자. 어디 봐야 돼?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뭐야? 네가 다른 걸 볼 수 있다. 완전하니까 뭐가 되니? In which가 됩니다. 사 번 또 나왔어. 또 망할 놈의 inspire가 또 나왔네. To create. 요거 조심하라고. 요거 조심해야 돼. 뭔데? 여기서 이야기에 생명을 주는 건 뭐니? 아트예요. 그래서 gives가 된다. 근데 요거 요거가 제일 짜증나는 건데 여기서는 works입니다. have. 일단 요거부터 얘기하고 시작하면은 unexpect 했잖아. 기억나야지, 시키더라. ted 여기까지가 뭐가 돼? 문장이 하나 나오지. 컴마 찍었어. 그럼 뭐가 된다? 분사구문. 그렇지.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inspire 다음에 to 나온다는 게 되게 많고요. 다음 페이지. <clears throat> 동사 자리네. 이 문장에서 지금 여기에서 동사가 없으니까 has played인데 민서야, 왜 has played야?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역할을 해왔다. 그리고 야, 이게 짜증나는 건데 봐봐. 여기는 한글로 잘 관찰할 수 있다지. 영향을 관찰해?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뭐를 관찰하다지만 여기서는 실제로는 영향이니까 영향이 관찰 되는 거잖아. 알겠어요? 요거 조심해 달라는 거. 이건 별거 없지. 빨리 하자. Successful 칸딘스키는 하지만 had 경험했는데 while 생략됐어. He was looking. 그러다가 요거 영향을 받았다 라고 색깔들이 눈앞에 보여요. 이거 중요하다고. As if 다음에 뭐 써야 돼? 과거인데 나타나는이잖아. 얘가 정답이겠지. 그럼 요거 하나만 잠깐 얘기하자. 안 적어도 돼요. 실제로 이렇게 써. In fact, the lines don't appear. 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선들은 나타나지 않는다. 근데 나타나는 것처럼 느꼈다. 요거 as if 하나 볼게.
As if he were Korean 이러면 뭐라고 해석할래? 마치 그가 한국 사람인 것처럼 말한다. 이런 식으로. 한국 사람이 아닌데, 실제로는 아닌데 이런 척한다. 됐지? 다음 페이지. To study 하기 위해서. 팔 번 were tied together. 스펠링 조심하시고 요거 blue with cello의 the sound 뭐가 생략됐어? Is linked라는 말이 <clears throat> 생략됐지? Blue is linked with the sound of the cello 이렇게 되시면 되겠고요. 게다가 어떤 모양들이 연결이 되어 있었다. 십일 번 feelings잖아. Aggressive한 feelings, calm moods 요것도 생략돼 있어. represent가 생략돼 있고 매번 붓질할 때마다 했을지도 모른다. 승원아, 했이니까 might 조동사 have pp. 한 번만 정리할게요. 얘들아, must have pp 뭐야? 했음에 틀림없다. 강력한 긍정. cannot은 뭐뭐 했을 리가 없다. 그리고 마이, may나 might나 똑같아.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요거 should, 요것만 should have pp 했어야 했다. 근데 안 해서 후회된다. 알겠니? 그 정도만 잡으시면 되겠고 빠르게. 서연아, 얻어왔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음악가들이 영감을이니까 have found 했다. 그리고 요거 조심해. 얘 솔직히 죽었거든요. 근데 정답은 is야, is야. 왜? 이 유명하다는 건 지금 우리들한테 유명하다는 거야. 만약에 was였으면은 옛날엔 유명했고 지금은 안 유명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다. 그리고 be famous 대신에 be known for 뭐뭐로 유명하다. 뭐뭐로 유명한 작가다. 오케이. 삼 번 <clears throat> 해봐. 했으면은 다시 복습하시고 요거 뭘 물어보는지를 찾아보세요.
자, 가봅시다. 여기서 뭘, 뭘 물어봐야 되겠어? 얘는, 얘는 많이 했잖아. Perform, 드, 그리고 얘 뭐야? 뭐 물어보는 거야? One of니까 작품 중에 하나. 그래서 실제 주어는 one이 돼요. 하나는 그래서 was composed to capture what he felt, named who. 이렇게 되면 맞았니? 따라가야 돼. 사 번 after visiting입니다. 스톱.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써 있어서 after he가 돼 있어. 그럼 그 visited가 답이다. 이 주어 동사, 형원아, 이 주어 동사를 얘를 생략하고 얘를 ing로 바꾼 게 분사 구문이야. 그리고 작곡했다. To describe, displayed 전시된. 오 번 이걸 한 단어로 바꾸면 뭐라고? Whoever 누구나 한 명이잖아. Any one이야. One 때문에 listens야. 그리고 실제 동사는 얘가 동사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해? 그 악장들을 듣는 사람은 누구나 연상 지을 수 있다. With 그들이 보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자, during while while이지. 동안에 he must have wanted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라. 자, next. 아, 난 이거 좀 어려워. 얘 단수 복수. A novel or a play. 단수! 둘 중에 하나니까 영감을 준다. 해보세요. 이 번. 이거 병렬 구조 머릿속에 넣, 들어 있어야 됩니다. 일단 기본부터. 몇 번? For example, 영감을 받았다. After he read 아니면 after reading이야. 아까 after visiting처럼 연극을 읽고 나서 feel 받아가지고 was inspired랑 began to capture 하기 위해서. 자, <clears throat> 됐지? 그 다음에 삼 번이라고 나와 있는 건 뭐니? Is입니다. 이거 결혼행진곡이란 곡 하나는 지금도 알려졌어. is one of the best 알려진 곡들 중에 하나다. Suite 모음곡. Dreamlike 꿈과 같은 색채 사용으로 알려진 마크 샤갈 known for고요. 만약에 여기서 as면은 그 뒤에 별명이 나와.
예를 들어 뭐 컬러의 마법사 Marc Chagall known as the magician of dreamy colors 이렇게 쓰면은 as가 되는 거야. 여기서 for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래서 얘도 was also moved, 그 다음에 뒤에 and 뭐 나와? drew. 요거 요거하고 was moved drew 하고 여기서도 was inspired랑 began이랑 조심하라고 했다. 응? 이게 좀 지랄 맞은 거고요. 그 다음에 재현한다. figures가 이 모양들이 나온다. 찾아볼까? 샤갈과 멘델스존은 다른 사람은 살았지만 주어 동사니까 although they both translated 했다. A into B 이거 동사입니다. They 접속사 나와가지고 됐죠. 그 다음에 원래 의미했다. 얘들아, 이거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 그냥 외운다는 마인드로 가자. 뭐니? 처음에 동사 찾아. has to니까 has to be breathed out이고 이렇게 되겠지. 공기, 어떤 공기? 안으로 숨 쉬어진 공기는 has to be breathed, 밖으로 숨 쉬어 나와야 된다. 한 가지 방식이나 다른 방식으로. 그래서 칸딘스키, 무소르그스키, 멘델스존, 샤갈은 숨을 잘 쉰 사람, 이런 걸 잘한 사람이다. Because냐? By because 주어 동사니까 artwork stimulates. 왜 현재야? 얘들아, 지금도 우리에게 영감을 주지. 지금 주지. 알겠니? 이미 끊겼냐 안 끊겼냐란 얘기야. 음, 여러분 혹시 한글 중세국어 하니? 옛니응 이런 거 알아? 여린 히읗? 이거 지금 써 안 써? 지금 안 쓰니까 이건 과거가 되겠지. 근데 그냥 히읗은 지금 쓰잖아. 그리고 요거 요거 아니 요거? 티읕 옛날에 이렇게 썼다? 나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막 이렇게 썼다. 근데 요즘은 이렇게 쓰잖아. 그지 않니? 왜? 그리고 중세국어 때 옛날에는 이게 이중 모음이었다? 아이라고 읽었다? 이게 애가 아니었어. 그래서 이거를 옛날에는 가이사이끼라고 읽었다고. 일어나 이 가이사이끼야! 일어나! 응. 야, 마지막 거 뭐니? Noticing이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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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사, 구, 문이고 요게 무슨 동사? 지, 가, 동사니까 뒤에 얘네들이 뭐야? ing 이렇게 되지. 이거 동사 원형 돼, 안 돼? 지각이니까 동사 원형 되지? 기억해 주시면 very very thank you 감사. 요건 요건 안 해도 되겠고. 자, 다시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책에 넘겨보시면은 같이 할 겁니다. 자, 가보자. 어색한 곳 찾기 연습. 여러분, 위에 보자. 문맥, 단어다. 체크해 봅시다. 나랑 같이 하자. 나도 이거 지금 나 어려워. 처음에 이 something new가 뭔가 새로운 것이죠? 얘네들이 뭐 한다는 거야? 영감을 받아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 나간다. 괜찮지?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auditory가 뭐야? 청각의지. 음악이 화가에게 청각의 표현을 줘? 맞아? 그럼 이걸 뭘로 바꿔야 돼? 시각으로 바꿔야겠지? 비주얼. 내용 이해해야 된다는 거야. 이 문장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밑에 거는 painting이 painter니? 얘가 말이 돼? 화 이- 그림이 얘야? 뒤에 보면 음악을 만드니까 얘가 틀렸고 뭐가 돼? Musician 이렇게 되겠지? Musician. 그러니까 지금 틀린 건 얘 틀렸고 얘 틀렸습니다. Furthermore는 게다가 이어지는 건 맞고 C가 영감을 줍니다. 이런 상호작용들이 요거 틀렸네. 뭘로 바꿔야 돼? Unexpected. 이거 influence라는 건 영향을 사람들에게 줍니다. 괜찮네. 자, 밑에 어법 하세요. 적어주세요. 음. 근데 유민이 어디였어? 유민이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자, 뭐가 어디가 틀렸을까? <clears throat> 요거 얘들아, 여기 두 번째 he or she has had heard 틀렸어. 이거는 had 피피가 나오려면 앞에 다 과거가 돼야 되거든? 근데 앞에 현재잖아. 그럼 이걸 뭘로 바꿔? 그냥 heard로만 바꿔주면 되고요. 이거 in that은 완전 다른 겁니다. in that이라고 쓰면 안 돼요. in which가 돼요. in that은 뭐뭐라는 점에서. 음. 요거 틀렸네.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what이 안 되고 which나 that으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리고 요거는 producing은 맞아 틀려? 분사구문 요건 괜찮지? 틀린 거 없네요. 여러분, 이거 위아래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서 하면 돼. 음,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연습하는 거야. 계속 시킬 거야. 그 다음에 요 다음 페이지 뭐야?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clears throat> unusual한 시각적 경험을 가졌다. 괜찮고요. 요거 appeared, 아, 이거 지금 어휘다. 문법 아니다. as if니까 나타나는 것처럼 느꼈다. 여러분, 얘 틀렸네. started가 아니고 뭘로 바꿔야 되겠어? quit이라고 해도 되고 원래 본문에 따르면은 gave up 이렇게 나온다. 포기했다. 그리고 in other words 안 될 걸. 이거는 완전 다른 말이고 얘를 또한이라고 해서 뭐 in addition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얘가 틀렸겠네요. 요거 auditory가 아니고 뭐야? 보시라고. 얘가 누구야? 뭐 한 사람인데 그림을 그린 사람이잖아. 무슨 청각이야. 그래서 비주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법. 음, influence 됐고 long 그러면서 요거 틀렸다. 얘들아, 요거 왜 틀렸을까? 안 보일 텐데 잘. 요 부분 지금 내가 밑줄 친 부분 왜 틀렸을까? 칸딘스키는 studied 했다. 법과 경제학을. 그리고 그 다음에 칸딘스키 successful이야? 뭐가 빠졌어? 비동사 하나 빠졌지? was successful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알겠어? 놓치면 안 돼. 그래서 동사 찾으라는 게 그 얘기야. 응? 그리고요, 여러분 앞에 것도 보니까 좀 틀린 것 같네. 왜? 베스트 위치가 좀 이상해. 이 베스트가 어디 들어갈 것 같아? Can be best seen이야. 이렇게 요렇게 봐야 되는. 이것도 틀렸고 얘도 틀렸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괜찮고. 요거 틀렸다. 요거 요거 뭘로 바꿔야 돼? Were tied인데 were closely. 알겠지? 왜 이렇게 졸려해? 뭐 그 외적으로는 별거 없겠고요. 아, 요거 요거 나라면 이거 냈을 텐데 as if 다음에 appeared 이렇게 나올 텐데 얘가 좀 거시기 하네. 넘겨. <clears throat> 다 왔음. 음악가들이 음 melodies reflecting color니까 맞냐? 여기서 writer가 맞아? 이상하잖아. 요 말이 지금 컬러와 이건데 얘가 틀, 말이 안 된다고. 이거 따져봐야 된다는 거야. 그냥 무지성으로 아, 당연히 writer 맞겠지가 아니야. 이 파트가 뭔 얘기인지를 알고 들어가야 돼. 셰익스피어 얘기다. 얘는 그러면 painters 이렇게 바꿔야 되겠고 컬러로 유명하다. 음악에서 컬러 괜찮고요. To capture, 어. To describe, associate 괜찮네. 아이고야, 얘 틀렸네. 이거 뭘로 바꿔야 돼? Must have wanted 적자. 마지막에 이거 틀렸네. 야, 이거 뭐한 새끼야? 무소스키가 뭐하는 사람이야? 음악가잖아. 음악가가 무슨 놈의 비주얼이냐고. Auditory라고 써야지. 그렇지 않겠니? 뭐 아니면 뮤지컬. 본문의 뮤지컬이네. Auditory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Next. 하, 어렵다. 음악가들은 have found 영감을 찾아왔다. 그리고 one of his most frequent 많이 봤지? Frequently 얘도 얘도 눈에 보이네. Was composed. What if 맞고 if his singer works 고 to describe each of the displayed 괜찮고 요거네. 뭐야? <clears throat> What do they 쓰면 의문문이란 말이야. 그냥 what they 뭐라고 써야 돼? See야. What they see야. 얘는 그냥 요거 빼면은 과거에서 what they saw겠대. What they see 그들이 보는 것 이렇게 보시면 지장은 없겠네요. Next. 됐고 여기가 여기가 그나마 이제 뭐야, 문학가, 작가 이런 게 나오지. Or니까 영감을 줬다 맞고요. Stopped? 뭔 stopped야? Began이지. 이것을 외우라고. 이게 was inspired, began, drew, drew 요거랑 was moved 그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얘가 틀렸겠네요. 요거는 began으로 바꿔야 되겠고 리얼한 world야? 무슨 세계겠어? 뭐 상상의 세계 이런 말 아니겠니? 그 말 몰랐을까? 본문은 imaginary야. 그거 말고 fantasy world 이렇게 써도 되지 않니? Fantastic world, magical world 이런 말 써도 되잖아. 알겠어? 그리고 마지막 하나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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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중에 뭐가 틀렸을까? 뭐가 틀렸을까? 여러분, 셰익스피어의 직업이 뭐라 그랬어? 소설가가 아니잖아. 셰익스피어가 쓴 건 소설이 아니야. novel이 아니라고. 뭐니 시사 빤스로 뭐 써야 돼? 그냥 플레이. 연극이라고. 알겠니? 얘는 연극 대본을 쓴 희곡 작가예요. 정말 짜증나. 그냥 쓱 보면 안 돼. 그 다음에 어법상 어색한 거 됐고 요거 틀렸네. 아까 얘기했잖아. 또 무지성으로 began 그냥 무조건 외워. Is one of the best known pieces from the suit. 요거네. 요거 워, 워 틀렸네. 이 마크 샤갈이 단수니까 was moved by play 그걸 그렸다. The figures recreate the dreamlike play. Both 요거 틀렸네요. 이거 마지막에 뭐야? They were translated. 그들은 번역됐다는 거야. 그냥 they both 얘 지우면 돼. They both translated. 바꿨다. 번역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답이 되겠지라. Next. 마지막입니다. 요거 하고 좀만 끊었다 갈 겁니다. 음. 아, 진짜 치사 빤스. 얘, 얘 틀렸다. 왜 틀렸어? 민서야, 이거 왜 틀렸어? 원래 숨을 in이지. 알겠니? 아, 진짜 아, 욕 나와. Breathe in. 치사 빤스 새끼. 얘는 맞고 얘, 얘 틀렸어. Exhalation이 뭐겠어? 설명 기억 안 나? Exhale이 뭐야, 형진아? 숨을 내쉬다니까 이건 내쉰 것이지. 근데 얘가 뭐 했어? 왜냐면 그들이 밖을 내쉰 게 아니고 본문에 intake라고 해요. S가 붙어야 돼. 왜 S가 붙냐면은 얘가 한 거, 내가 숨 쉰 거, 얘가 숨 쉰 거, 얘가 숨 쉰 거 세네 가지. Intakes를 바꿨다. Old가 아니고 new. 아, 치사 빤스 새끼들. 요 influencing은 왜 나와? Noticing이니까 이렇게 아니 나오는 거 맞지? 어법 나올 거 몇 개 없겠다.
얘 틀렸어. 왜? Air니까 has로 바꿔야 되고. Were great breeders because they turned their intakes into artwork. 얘 틀렸네. That stimulate 이것도 맞고. They knew we would interpret their works 따라서 noticing 하면서. 어, 하나 안 보인다. 잠깐만. <clears throat> Were great. 아씨, 여기 있다. <laughs> 치사 빤스 새끼들. Greatly가 아니고 great지. 어? 어우, 이게 노안이 와가지고 보이질 않아요. That 아니면 which. 이유는 뭐야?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알겠죠? 좋습니다. 뒤에 거는 안 하셔도.